3.1운동 민족대표 33인. 영영 못 돌아올지 모른다며 새 옷을 입고 나선 나용환. 나용환은 1864년 8월 7일 평안남도 성천에서 태어났으며 도호는 봉암인데 부모의 인적사항이나 집안 형편 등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어려서 고향에서 한학을 배웠고 이후 벼슬길에 나가려고 몇 차례 과거 시험을 보기도 했으나 급제하지 못하자 고향에서 훈장 노릇을 하며 지냈다는데 30세가 되던 1893년 영변에 사는 고화경을 통해 동학을 접했습니다. 포덕천하, 광제창생 등 동학의 교리를 접한 후 이것은 실로 유교보다 크다고 감격한 이후 초대 교주 최제우가 지은 동학의 경전인 동경대전을 혼자 연구했습니다. 1894년 4월 5일 그는 동경대전을 갖고 산으로 들어가 스스로 동학에 입도했고 이후 동학 포교에 열정을 쏟은 결과 1897년 중화군 접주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는 1898년 3월 나인협, 이두형과 함께 이대 교주 최시형을 찾아가 만났는데 최시형은 이들에게 동학의 운이 북에 있으니 힘써 노력하라고 당부했고 이후 나인협과 평남의 성천, 강동, 양덕 등지에서 포교를 했습니다. 1899년 평안도 대접주에 임명되었으며 1903년에 의창대령에 임명되는데 당시 포덕대왕으로 불린 바 이것은 그가 전도를 가장 많이 해서 얻은 별명이며 의창대령은 3만 도호를 통솔하는 자리입니다. 1894년 2월 전봉준이 고부군청을 습격한 것을 시작으로 동학농민전쟁이 일어났으나 일본군의 개입으로 진압되고 말았는데 북접의 최고 지도자 최시형은 피신 생활을 하면서 동학 포교에 진력했습니다. 그러던 중 최시형은 1898년 4월 5일 원주에서 관군에게 체포돼 서울로 압송되었고 고등재판소에서 10여 차례의 재판 끝에 7월 18일 교수형에 처해졌고 이틀 뒤 7월 22일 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앞서 최시형은 북접의 지도자들 중에서 손병희의 신심과 인물됨을 두고 천하의 의를 따를 자 없도다라면서 손병희에게 도통을 전수했으나 최시형이 처형된 후 동학교단은 갈등에 휩싸였습니다. 우선 오랫동안 최시형을 모셨던 김연국의 반발이 컸으며 동학 재건을 놓고도 의견 대립이 심했는데 손병희는 동학을 널리 포교하려면 세계 문명국과 같이 개화해야 한다고 주장한 반면 김연국, 손천민 등은 반대했습니다. 이때 나용환은 손병희를 지지하면서 힘을 보탰는데 손병희는 손천민을 성도주, 김연국을 신도주, 박인호를 경도주로 임명하는 등 지도체제와 조직체계를 정비했습니다. 이로써 동학은 손병희 중심의 제3기 체제에 접어들었으나 조정에서는 동학을 무자비하게 탄압하면서 손병희를 체포하려고 혈안이 되어 손병희는 신변 안전을 위해 일단 국외로 망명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무렵 손병희는 유길준이 펴낸 서유견문을 읽고 큰 감명을 받아 서세동점의 세계사적 조류 속에서 서양 문명을 배우기 위해 미국으로 갈 생각으로 1901년 3월 원산에서 배를 타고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부산에서 미국으로 가는 배편을 수소문했으나 여의치 않자 일단 일본으로 가서 미국행 배편을 알아보기로 하고 나가사키를 거쳐 오사카에 도착했는데 이 과정에서 경비가 모두 바닥이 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일본에 머물면서 서구의 선진 문명을 배우기로 했는데 교주 손병희가 자리를 비운 와중에도 동학의 교세가 날로 확장되었고 손병희는 교인 자제들을 일본으로 유학시켜 선진 문명을 배우게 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1902년 손병희는 1차로 전국에서 24명을 선발해 교토의 부립 제1중학교 등에 입학시켰고 1904년 3월에는 다시 40명을 데려가 수학하게 했는데 나용환은 임예환, 홍기조, 홍병기 등과 함께 이 일을 적극 도왔습니다. 1904년 4월 손병희는 동학 지도자들을 비밀리에 일본으로 불러들였는데 그때 일본으로 간 사람은 나용환을 비롯해 문학수, 이겸수, 임예환, 나인협, 홍기조 등 여러 명이었습니다. 손병희는 이들에게 동학교도들을 규합해 민회를 조직하라고 지시했고 일본에서 돌아온 나용환은 동지들과 함께 민회를 조직했는데 첫 명칭은 대동회였지만 중립회로 고쳤다가 최종 진보회로 정했습니다. 나용환은 1904년 7월 홍병기, 이종훈 등과 함께 모화관 산방에 모여 대동회를 중립회로 고치는 데 참여했고 나용환, 임예환 등 관서지역 출신들은 그해 9월 1일 평양에서 진보회 민회를 개최했습니다. 통문이 돈 것은 8월 20일이었는데 나용환의 회고에 따르면 당시 평양계회는 위세가 대단해 일시에 2만여 명이 모였으며 그 자리에서 단발한 사람이 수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평양 민회의 기세에 눌려 관찰사도 결국 손을 들어 일시적이나마 민회는 평안도 44주의 수령을 호령했는데 당시 나용환은 민회회장을 맡았고 아래에 평의원, 사찰 등 30여 명의 간부들이 행정을 처리했다고 합니다. 특히 군수나 지방관리 가운데 비리가 있는 자는 경찰서나 감옥으로 보내는 대신 대동강에 빠뜨렸는데 일종의 임시혁명 정부가 탄생한 셈입니다. 당시 진보회가 내건 4대 강령은 1. 독립의 기초를 공고케 함. 2. 정부를 개선함. 3. 생명, 재산을 보호케 함. 4. 군정, 재정을 정리함 등이었습니다. 손병희는 일본에서 귀국하기 직전인 1905년 12월 1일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했고 이듬해 3월 천도교는 전국 각지에 72개의 대교구를 설치하는 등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교구는 교인 10만 명 이상을 기준으로 했는데 나용환은 15교구장에 임명되었고 같은 민족 대표인 홍기조는 13교구장, 나인협은 14교구장, 임예환은 25교구장에 임명됐습니다. 1907년 5월 나용환은 정주순독에 임명되었으며 1909년 5월에는 도사에 임명되었고 1910년 천도교 중앙총부의 현기사장으로 활동하였고 1911년에는 공선관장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는 3.1 운동 직전까지 중앙총부에서 중요 정책을 결정했으며 성천 등 서북지역의 교인을 동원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는데 권동진은 손병희가 천도교의 재정과 행정에 대해 오영창, 나용환 두 분을 가장 신임했다고 했습니다. 권동진 만남 계기로 3.1 혁명 참여하는 나용환. 나용환이 3.1 혁명의 민족 대표로 참여하게 된 것은 1919년 2월 26일 권동진과의 만남이 계기가 되는데 돈의동 권동진의 집에서 권동진과 오세창을 만나 독립만세운동 계획과 독립선언서 서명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평소 조선의 국권회복 문제에 대해 깊이 생각해오던 그는 즉석에서 이에 찬성했는데 일제치하에서 독립만세를 외칠 경우 처벌당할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기꺼이 동참했습니다. 이튿날 27일 오후 7시경 제동 김상규의 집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해 다른 동지들과 함께 독립선언서에 서명했고 거사 하루 전날인 28일에는 가회동 손병희 집에서 열린 최종 점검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거사 장소가 애초에 파고다 공원에서 태화관으로 변경된 사실을 알게 됐는데 예정대로 3월 1일 오후 2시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에 모여서 독립선언식을 가졌습니다. 그의 아들 나경덕의 회고에 따르면 이날 아침 그는 아내에게 새 옷을 내오라고 해서 옷을 갈아입은 후 이번에 내가 가면 영영 돌아오지 못할지 모르니 애들을 잘 건사하고 잘 있으라는 말을 하고 집을 나섰다고 합니다. 나용환은 3.1 거사 준비 초기 단계에는 참여하지 못해 독립선언서의 내용이나 작성자 및 배포 경위 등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지 못했고 독립선언서도 3월 1일 태화관에서 열린 독립선언식 자리에서 처음 보았습니다. 그는 전적으로 오세창과 권동진의 말을 믿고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것인데 취조 및 재판 과정에서 그는 독립선언의 취지에 전적으로 공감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다소 입장의 변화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1920년 10월 30일 경성목심법원에서 열린 최종심에서 그는 징역 2년을 선고받았는데 서대문 감옥을 거쳐 마포 경성 감옥에서 옥고를 치르다 1921년 11월 4일 만기 출옥했습니다. 출옥 후 그는 서울 삼청동에 거주하면서 종교활동에 주력했는데 1922년 1월 종무사로 경리과 주임을 맡았으며 1923년 강도사로 공선되었고 1926년에는 종법사에 선임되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일을 하면서 천도교 혁신운동을 지지했고 평안도 출신 청년들이 추진하던 문화운동을 후원하기도 했으며 1924년 홍병기, 윤익선 등이 천도교 최고 비상혁명위원회를 재조직했을 때 부위원장에 선임되었습니다.
1925년 4월 천도교가 신구파로 갈리자 그는 최린, 이종훈, 홍병기, 정광조, 이돈화 등과 함께 신파에 가담했고 1928년 12월 최린이 도령에 선출되었을 때 종법사장에 뽑혔습니다. 1930년 12월 최린, 권동진, 오세창, 이병춘 등과 함께 5인의 고문에 위촉돼 신구파 간의 단합을 위해 노력했으나 1930년대에 들어 수년간 병석에 있었고 1936년 8월 19일 오후 9시 40분 향년 73세로 타계했습니다. 장례는 8월 22일 경운동 천도교당에서 교회장으로 치러졌으며 묘소는 망우리 공동묘지에 마련됐는데 1962년 정부는 고인에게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했습니다. 1966년 5월 18일 정부는 나용환 등 독립운동가 14명의 묘소를 동작동 국립묘지로 이장해 현재 그의 묘소는 서울현충원 애국지사 묘역 22번에 마련돼 있습니다. 그의 장남 나경덕은 소파 방정환의 장녀 방경화와 결혼했으며 1933년에 조직된 소녀악극단 낙랑좌 소속의 가수 나선교가 그의 딸입니다. 오늘 일제 36년은 3.1운동 민족대표 33인으로 영영 못 돌아올지 모른다며 새 옷을 입고 나선 나용환이었습니다.